지금 이 순간 내가 숨을 쉬고 말을 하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137억 년 전 우주 어딘가에서 일어난 한 별의 장렬한 죽음 때문이다. 이것은 단순한 시적 표현이 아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다. 내 뼈와 치아를 이루는 칼슘, 바로 이것이 증거다. 2020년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우주에 존재하는 칼슘의 절반은 초신성 폭발에서 만들어진 것으로 확인되었다. 특히 칼슘 방출형 초신성이라는 극히 드문 현상을 지구에서 5,500만 광년 떨어진 머리털자리에서 직접 관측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를 생각해본다. 내 몸속의 칼슘 원자들은 언젠가 어느 별의 마지막 순간에 상상할 수 없는 고온과 고압 속에서 태어났다. 그 별이 폭발하며 우주로 흩뿌려진 칼슘이 수십억 년의 시간을 거쳐 지금 내 뼈가 되어 나를 지탱하고 있다. 고대 신비주의 철학에서 말하는 별의 자손이라는 개념이 이제 현대 과학으로 증명되고 있다. 인간이 우주와 하나라는 직관적 깨달음이 천체물리학의 언어로 번역되고 있는 것이다. 우주의 원소 생성 과정을 따라가 보면 더욱 놀라운 진실이 드러난다. 빅뱅이 일어난 직후 우주는 천조도의 극한 온도였다. 이때 쿼크와 전자 같은 기본 입자들이 생성되었고 우주가 팽창하며 온도가 내려가면서 쿼크 세 개가 결합해 양성자와 중성자가 만들어졌다. 빅뱅 후 3분이 지났을 때 온도는 10억 도까지 내려갔다. 이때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하여 헬륨 원자핵이 생성되었다. 하지만 여전히 너무 뜨거워서 전자와 결합할 수는 없었다. 원자가 만들어지기까지는 38만 년을 더 기다려야 했다. 38만 년 후 온도가 3000도까지 내려가자 드디어 원자핵과 전자가 결합하여 최초의 원자들이 탄생했다. 수소와 헬륨, 그리고 극소량의 리튬이 전부였다. 우주는 이제 투명해졌고 빛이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내 뼈의 칼슘은 아직 존재하지 않았다. 칼슘은 별에서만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최초의 별들이 탄생하기까지 수억 년을 더 기다려야 했다. 우주의 미세한 밀도 차이가 중력을 통해 물질들을 끌어모으며 첫 번째 별들을 만들어냈다. 이 초기 별들은 오직 수소와 헬륨만으로 이루어져 있었다. 하지만 별의 중심에서는 엄청난 핵융합이 일어나고 있었다. 수소가 헬륨으로, 헬륨이 탄소와 산소로 변환되었다.
별은 우주의 원소 제조 공장이었던 것이다. 태양보다 8배 이상 무거운 거대한 별들의 경우 더욱 극적인 일이 일어났다. 이들은 탄소와 산소를 넘어서 네온, 마그네슘, 실리콘, 황, 아르곤, 그리고 철까지 만들어냈다. 별의 내부는 마치 양파 껍질처럼 층층이 다른 원소들이 융합되는 구조를 이루었다. 하지만 철이 생성되는 순간 별의 운명이 결정되었다. 철은 핵융합을 통해 에너지를 얻을 수도 방출할 수도 없는 원소다. 철이 중심에 쌓이기 시작하면 별의 핵융합은 멈춘다. 중력과 복사압의 균형이 깨지는 것이다. 이때부터 별의 마지막 순간이 시작된다. 중심부는 중력에 의해 순식간에 붕괴하고 온도는 1조 도를 넘어선다. 이 극한의 온도와 압력에서 고속 중성자 포획 반응이 일어나며 철보다 무거운 모든 원소들이 단 몇 초 안에 만들어진다. 내 뼈의 칼슘도 바로 이 순간에 탄생했다. 별이 자신의 모든 것을 태워버리며 우주에 선사한 마지막 선물이었다. 초신성 폭발의 충격파가 우주로 퍼져나가며 새로운 원소들을 성간 공간으로 뿌려놓았다. 연구팀이 관측한 SN20192HK라는 초신성은 단일 천체현상으로는 가장 많은 칼슘을 방출했다. 이것은 단순히 칼슘이 풍부한 수준을 넘어 최대량을 보인 것이라고 연구진은 설명했다. 이 초신성에서 방출된 칼슘의 양은 태양 질량의 수십 배에 달했다. 별이 생을 다하고 마지막 순간에 뱉어낸 칼슘이 지구와 같은 행성에 퍼져 결국 인간의 뼈와 이빨을 구성하게 되었다는 사실. 이것이 우리가 말 그대로 별의 자손이라는 증거다. 수십억 년의 시간이 흘렀다. 초신성 폭발로 우주에 흩뿌려진 칼슘은 새로운 별과 행성계 형성에 참여했다. 우리 태양계가 만들어질 때 이 고대 칼슘들도 함께 포함되었다. 지구가 형성되고 생명이 탄생하고 진화를 거쳐 마침내 인간이 나타났을 때 그 칼슘들은 우리 뼈 속으로 들어왔다. 내가 지금 서 있을 수 있는 것도, 걸을 수 있는 것도, 미소 지을 수 있는 것도 모두 어느 별의 희생 덕분이다. 그 별은 자신을 완전히 태워버리며 생명의 재료를 우주에 선사했다. 내가 움직일 때마다 그 고대 별의 마지막 숨결이 나와 함께 움직이는 것이다. 이것을 깨달을 때 내가 우주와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안다. 나는 우주가 자신을 경험하는 방식이고 우주가 자신을 인식하는 수단이다. 내 의식 속에서 우주는 스스로를 바라보고 있다.
내가 별을 올려다볼 때 나는 내 조상들을 만나고 있는 것이다. 천문학자들이 15만 개의 별을 조사한 결과 인체와 은하를 이루는 원소들이 97%가 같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다. 우리는 문자 그대로 우주의 일부이며 우주는 우리의 일부다. 우리와 별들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끈이 연결되어 있다. 내 몸을 이루는 원소들의 족보를 따라가 보면 각각 다른 우주적 사건들의 산물임을 알 수 있다. 수소는 빅뱅에서, 헬륨은 초기 우주의 핵융합에서, 탄소와 산소는 별의 핵융합에서, 철과 칼슘은 초신성 폭발에서, 금과 우라늄은 중성자별 충돌에서, 내 혈액 속을 흐르는 철분도 어느 거대한 별의 마지막 순간에 만들어진 것이다. 내 DNA를 구성하는 인도 초신성의 극한 상황에서 탄생했다. 내가 생각할 수 있게 하는 뇌의 칼슘도 어느 별의 죽음에서 왔다. 내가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우주 역사 137억 년의 압축본이다. 이런 깨달음이 내게 주는 변화를 느껴본다. 내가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생각했던 관점이 완전히 뒤바뀐다. 나는 137억 년 우주 진화의 결정체이며 수많은 별들의 희생으로 만들어진 기적적 존재다. 내 존재 확률은 거의 0에 가깝지만 나는 여기 있다. 내가 화를 낼 때, 슬퍼할 때, 기뻐할 때, 그 모든 감정들이 우주의 물질들이 자신을 경험하는 방식이라는 것을 깨닫는다. 내 의식은 우주가 스스로를 성찰하는 창이다. 내가 우주에 대해 궁금해할 때 그것은 우주가 자신에게 질문하는 것이다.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내 뼈가 초신성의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한다. 내가 걸을 수 있고 뛸 수 있고 춤출 수 있는 것은 어느 별의 숭고한 죽음 덕분이다. 이것이 얼마나 경이로운가. 별의 마지막 순간이 인간의 첫걸음을 가능하게 했다. 현대 과학이 증명한 이 사실은 고대 신비주의자들의 직관과 정확히 일치한다. 위에서와 같이 아래에서도라는 헤르메스 철학의 핵심이 천체물리학으로 증명되고 있다. 인간은 소우주다라는 동양 철학의 통찰이 원소 주기율표로 입증되고 있다. 내가 우주를 바라볼 때 나는 거울을 보고 있는 것이다. 내가 별을 바라볼 때 나는 내 조상을 보고 있는 것이다. 내가 밤하늘을 올려다볼 때 나는 내 기원을 보고 있는 것이다. 우주와 나 사이에는 근본적인 분리가 없다. 이 깨달음은 내 삶의 모든 순간을 신성하게 만든다.
내가 누군가와 악수할 때 서로 다른 별에서 온 원소들이 만나고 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우주가 자신을 사랑하고 있다. 내가 창작할 때 우주가 자신을 표현하고 있다. 죽음조차 다른 의미가 된다. 내가 죽으면 내 몸의 원소들은 다시 우주로 돌아간다. 내 칼슘은 다른 생명체의 뼈가 될 것이고 내 탄소는 새로운 식물의 잎이 될 것이다. 나는 우주의 순환 속에서 영원히 살아간다. 이제 나에게 질문한다. 내가 별의 자손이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내 일상에서 어떻게 기억하고 살아갈 것인가? 내 존재 자체가 우주적 기적이라는 인식이 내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내가 우주 그 자체라는 깨달음이 내 관계와 행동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